안성맨, 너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 몰라.
안녕하세요. 오늘 바로 51 구역에서 생존하기 해볼 건데요. 세 명이서 하니까 좋다.
쉽다. 좀 열고 올게. 좀 열고 올게.
야, 여기 내가 먹은 기름, 여기, 어?
어어어어.
일단 나 노란색 방을 찾았어. 노란색 방. 안성 남자가 브레인롯이라고 있어.
여기에, 와, 여기에 그
나 좋아요.
좋아.
뒷방이 있는데 저 죽겠습니다.
야,
아니, 아니다.
잘,
아!
사형.
야, 잠깐만, 이거 오라고. 나 죽어.
아, 막타까비.
아이씨, 아이, 뭐야? 얘네들 뭐고?
몰라.
여기에 즐기다 있거든요. 안성남자 이거 즐기다. 빠른 석경 잡았어요.
거기야?
여기야, 여기야.
어.
여기라가!
아이.
나의 작은 탄산음료.
살려줘, 살려줘.
폭격기 하고 있어요.
얘들아, 여기 오징어 돌이.
여기 즐기다랑 67 아이가 있고요.
오징어.
기본값 남자 있고요. 소스 남자 있고요. 여기 67 아이 폭주 언니가 있고요.
나 감시 사진 찍는 도구 찾았는데? 감시 사진 찍는 도구?
뭐야. 눈 만능 네모가 있어요, 여기.
여기 구독자를 가장 많이 보유한 사람이 있다.
그, 결혼한 과자 남자야.
결혼하지 않은 야수.
그래, 결혼하지 않으니야?
그 야수야, 야수.
얘들아!
와이.
살려주세요.
<laughs>